네, 오늘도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하루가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어제 17시 57분에 첫 번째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첫 번째 법안이기도 하지만 저의 공약을 지킨 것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선거 시절에 이 긴급재난지원금 관련해서 법안을 만들겠다, 재난지원금을 개정하겠다라는 공약을 드렸는데 드디어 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이제 발의를 했는데요. 26분의 의원님들께서 공동 발의를 해주셔서 제가 어제 제출을 할 수 있었어요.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 재난지원금 기존에 있었던 것들은 이 재난안전법이죠. 그 일부 특정 지역에 한해서 무언가를 하게끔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항 지진이 나면 그 지진 피해를 받던 분들과 그 지역에 한해서. 그런데 이번 코로나19 같은 경우는 특정 지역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감염이 안 된 지역조차도 그 경제적 여파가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정부에서는 추경을 통과시켜서라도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결정을 내렸고요. 그런데 이게 법적 근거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속도도 좀 느리고 논란도 좀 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법적 근거를 좀 마련을 해둬야 나중에 또 유사한 사례가 발생했을 때 좀 더 신속하게 국민들에게 그 혜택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법안을 준비를 했고요. 특히나 이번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생활안정자금으로서의 역할도 했고 그리고 경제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역할도 했다는 것이 여러 지표들로도 확인이 됐죠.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유행이 다시는 없어야 되겠지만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것이라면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법안을 발의를 했으니까 여러분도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또 제가 해야 할 것들 혹은 했으면 좋겠는 것들, 고민정 의원에게 이거 꼭 바랍니다 하는 것들 있으면 go on. 그래서 글로 들어오셔서 뭔가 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페이스북에 글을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일일이 답글은 다 못 달아도 다 보거든요. 그래서 지적해 주시는 것들도 가슴은 아프지만 그래도 다 보고 듣고 있으니까 활발하게 소통하도록 노력할 테니 여러분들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책상이 많이 지저분하죠? 할 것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늘 마무리를 못하고 <laughs> 퇴근을 하곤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금요일이어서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아침부터 부지런히 이것저것 살펴보고 있습니다.